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게임즈 N입니다. 미친 마법사가 둠을 둠박스 아트처럼 만들었다. 한 유저가 둠을 둠 패키지의 박스 아트처럼 만든 장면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반고흐 버전의 둠은 실제로 플레이 가능하진 않다고 하네요. 아직도 둠을 가지고 이런저런 모드나 실험이 이루어지는 걸 보면 신기합니다. VG247입니다. 포켓몬 고가 9월에만 거의 8,500만 달러를 벌어들였다. 포켓몬고 열풍이 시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전혀 아니라고 합니다. 최신 데이터 보고서에 의하면 포켓몬고는 9월에만 전 세계적으로 880만 다운로드를 기록했고 8,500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이는 작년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벌어들인 거고 8월에 비해서도 15% 증가한 수치입니다. 포켓몬고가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20억 달러가 넘고 다운로드 수는 5억 회를 넘겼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크루세이더 킹즈 2의 새 DLC 신성한 분노가 11월 13일에 나온다. 크루세이더 킹즈 2 새 DLC 신성한 분노의 출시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신성한 분노에는 워낙 광범위한 새로운 특징들이 담길 예정이라 혹시 이 DLC가 크루세이더 킹즈 2의 백조의 노래가 될 것은 아닌지 기자는 궁금해합니다. 즉 최후의 컨텐츠가 아니냐는 거죠. 하지만 지금으로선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번 확장팩의 핵심은 게임의 종교적 측면을 확장하는 겁니다. 십자군 전쟁은 더 복잡해졌고 대관식에는 성직자의 축복이 필요하며 이교도에 관한 새로운 커스텀 룰들이 생겼습니다. 종교 외에도 외교 옵션도 개선했다고 합니다. 말빨만 된다면 이웃에게 자기 봉신으로 들어오라고 부드럽게 타이를 수도 있고 라이벌을 살살 긁어 도발시킨 다음 그걸 빌미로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신성한 분노의 또 다른 특징은 랜덤으로 조각된 월드 맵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조각된 맵은 유럽을 압축한 것 마냥 작고 북적거리는 맵입니다. 이 랜덤으로 생성된 가상의 제국에서 플레이어는 새로운 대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을 겁니다. 크루세이더 킹즈2는 정확한 역사적 재현의 재미보다는 아주 사소한 디테일의 차이가 나중에 어떤 나비 효과를 일으켜 잘되고 잘못되는지를 지켜보는 재미라고 하는데요. 이번 신성한 분노 DLC와 함께 크루세이더 킹즈2로 다시 돌아갈 시간이라고 하네요. PC게이머입니다. 어떤 게임이 정말 정말 삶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만들었나. 여러 기자가 삶에 대해 돌아보게 만들어준 게임을 각자 꼽아봤는데요. 제일 관심이 가는 건 디아블로3를 꼽은 기자였습니다. 유독 디아블로3를 플레이하다 보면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내가 왜 삶의 이 귀중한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고 있는가 라는 내면의 소리가 들려온다는군요. 대신 책이라도 읽어야 하는 걸까? 어쩌면 나도 책을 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 네크로맨서 확장팩이 출시됐고 다시 수백 시간을 디아블로3를 하며 보냈다는군요.
All who threaten the balance, beware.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